이 집중 그대로 수련 이어나가 볼게요. 네. 일어서서 inhale 합장 위로 시선 손끝.
어, 예뻐라.
Exhale 상체가 내려가고.
유연해, 유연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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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와, 와.
와, 폴더다, 폴더.
Inhale 왼발을 가져와서 위로. 좋아요. One, stay, stay,
우와, 이게 뭐야?
어머, 웬일이야, 웬일이야.
four. 아르다바타 파드마 파스치마타나사나. Inhale 들어와 오른다리 접고 어, 조금 힘든 자세 준비하고 <laughs> 할 수 있어요. 앞으로 더 숙여서. 그렇죠.
우와.
세상에, 세상에. 아, 식초 많이 드시나 본데.
그렇죠. 바로 팔다리 뻗을게요. 내 몸 V자로
오, 저 자세 힘든데?
와. V 자세.
마시면서 up.
이야.
One, 여유되면 손 한 번 더 걸어 들어.
뭘 더 배워 이제?
Two, 아주 좋아요.
어머.
숨.
어머, 지금 조금씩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.
그렇죠. Four.
근데 진아 씨가 요가를 엄청 잘하시던데 배운 지 오래되셨나 봐요.
요가를 삼월부터 시작하셔서 이제 반년 정도 되셨는데 뭐든지 빨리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에? 육 개월밖에 안 됐다고요?
와, 빠르시네.
요가 비디오 같아.
마시면서 up. One, 그렇죠. Two,
두 팔로, 두 팔로, 두 팔로.
여기다 해버리잖아.
끝까지. Eight. One,
어.
우와.
two. 무릎을 귀 옆. 두 무릎으로 귀를 꾹 눌러주고 귀
이거 어디가 앞이야?
얼굴, 얼굴 어딨어, 얼굴.
압박.
어, 무거워.
아, 나 무서워.
뭐야, 어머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와!
뭐야?
핀다사나. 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천천히 중심 잡으면서.
아, 원진아 씨 정말 대단하다.
그렇죠. 시르사사나. 머리 서기.
버티고야 만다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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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, 할 수 있어요.
와, 대박이다.
어머나.
One. 긴장이 들어가 있으면 호흡 편안하게 어려워요.